누가복음 7장 1절로부터 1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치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저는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하여 감당하지 못함을 알았나이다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역시 저기도 마태복음이라고 되어 있네. <laughs> 정말로 어쨌든 딴 생각을 했는지 아마 지난주에 수예배가 아마 마태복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지울 생각 안 하고 뒤에 것만 바꿨습니다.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그래서 감당하지 못한다는 게 우리 번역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감당하지 못한다라는 것과 반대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4절 하반절에 보면 합당하나이다 하니이다라는 것입니다. 합당하다 또는 감당하지 못한다. 감당하지 못한다는 말이 결국은 나는 합당하지 않다 이 뜻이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나는 합당하지 않으니까 자격이 있다는 뜻입니까? 없다는 뜻? 자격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나는 주여 수고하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를 다시 번역하면 주여 수고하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자격이 없기 때문에 내 집에 들어오심을 정말로 감당하지 못하겠다 이 뜻이죠. 자격이 없다는 뜻입니다.
자격이 없어서 주님을 영접할 자격이 없다는 이야기죠. 또 주님께서 오시니까 주님의 치료의 능력과 많은 이적과 기사를 행했으니까 주님을 맞이해야 되잖아요. 가서 주님 어서 오시라고 맨발로 나가서 주님을 맞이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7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감히 주님을 맞이할 자격조차 나에게 없는 줄을 알았다는 이야기. 여러분들 이걸 알았다는 것이 뭐 그리 대단한 일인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처음에 한번 보세요. 예수께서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실 때 백부장이 사랑하는 종이 병이 들어 죽게 되었을 때 유대인의 장로들을 몇 사람을 보내어서 뭐라고 합니까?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오시라. 우리 집에 오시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셔서 종을 구해달라고 장로들 몇 사람을 보냈다는 거예요. 백부장은 이방인입니다. 유대인의 장로들은 히브리인 이스라엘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하고 지금 로마 군병 백부장하고 서로 굉장히 좀 친한가 봐요. 서로 백부장 같으면 나라를 통치하는 그 관리 중에 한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통치를 받는 백성들이 백부장하고 무슨 좋은 친한 관계가 있는가 봐요. 그러니까 백부장 대신에 가서 예수님에게 좀 치료해달라고 부탁하는 거예요. 어쩌면 백부장이 유대인 장로들에게 내가 가는 것보다 당신들이 가서 좀 부탁하면 같은 동족이니까 더 잘 들어주지 않겠느냐, 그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5절에 보면 그가 우리 민족을, 장로들이 예수님에게 간청을 하면서 하시는 말씀이, 예수님께 하는 말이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이것만 보면 백부장이 유대인들에게 좀 어떻습니까? 평판이 좋은 거죠. 호감을 가지게 되었던 것이죠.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 백부장은 다른 백부장하고 틀려, 다른 관리들하고 틀려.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 우리의 종교를 위하여 회당까지 지어준 사람이니까 장로들이 하는 말이 5절에 보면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합당하단 말은 자격이 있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백부장의 하인을 고쳐주는 것은 당연한 자격이 있습니다 라고 장로들이 말을 하는 거예요. 어쩌면 이 백부장도 장로들을 보낼 때 뭐 그래, 내가 유대인들에게 선의 대한 것도 있고 그들의 회당도 지어줬고 그랬으니까 이쯤 되면 뭐 예수님께서, 예수라는 분이 당연히 나에게 치료해 주지 않겠어? 라는 그런 인간적인 마음이 약간이라도 있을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의 마음속에 나는 어쩌면 합당하다, 나는 자격이 있다, 그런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참을 기다리다가 예수님이 이제 거의 가버나움에 있는 백부장의 집 근처에 가까이 오셨어요. 6절을 보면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가까이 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돌연 백부장의 생각이 바뀌었던 거예요. 바뀌어서 6절에 보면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생각해보니까 나는 예수님을 영접할 자격이 없다라는 사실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또 주님을 영접하기 위하여 주님께서 오시니까 먼저 나가서 주님을 맞이할, 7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전에 몰랐는데 7절에 갑자기 백부장이 이 사실을 깨닫게 된 거예요. 이제 알았다는 것이죠. 그 전에 처음에 장로들을 보낼 때는 그걸 알았다는 뜻이에요? 몰랐다는 뜻이에요? 몰랐다는 뜻이에요. 제가 이 말씀을 보는데 전에 제가 노명신 집사님께서 양주에 있던 그 병원에 가서 예배드리러 갔는데 깡패 구원하신 거 아시죠? 청량리 깡패. 청량리 깡패가 겁을 주고 그렇게 했는데 그래도 담대하게 예배를 끝까지 드렸잖아요. 무슨 중간에 다른 이유가 있었지만 그 사람이 빨리 안 가냐고 막 급박하고 협박했지만 예배를 드렸어요. 그런데 딱 안수를 했는데 갑자기 이 사람이 마음의 생각이 바뀌었던 거예요. 무슨 이유인지 모릅니다. 생각이 바뀌었어요. 그리고는 펑펑 울기 시작하고. 그래서 제가 나이는 저하고 비슷한 또래인데 뭐 깡패 같은 그 사람에게 그냥 반말을 해보죠. 당신 예수 믿을 거야 안 믿을 거야? 바로 뭐 반협박반 비슷하게 너 예수 믿을 거야 안 믿을 거야 이 뜻이죠. 그러니까 그 사람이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제가 예수 믿을 거냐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영접할 거냐 안 할 거냐 물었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하는 말이 나는 예수님을 영접 못한다고. 왜 영접 못하냐 그러니까 나 같은 사람은 예수님을 모실 자격이 없어. 자격이 없어. 조금 전까지는 막 목사가 설교한다니까 뭐라고 했어요? 빨리 안 가냐고, 빨리 안 끝내 이렇게 협박했던 사람이 갑자기 한순간 무슨 연인지 모르는데 펑펑 울고 나는 예수님을 영접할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그 사실을 알았던 것이죠. 여러분들, 이 순간적인 어떤 변화가 왜 일어났습니까? 그가 지식적으로 알았어요? 지식적으로 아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지식적으로 알 수 있는 사실이 결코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감동시켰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그랬죠. 그럼 영접 안 할 거면 어떻게 할 건데? 대신 믿겠어. 여러분들 믿는 게 뭐예요? 믿는 게 예수님 영접하는 거죠. 믿으면, 믿기만 하면 예수님이 그의 속에 들어와서 동행하고 사시는 거예요. 오늘 이 백부장이 예수님을 영접할 자격이 없다는 사실을 아는 거예요. 대신에 아까 그 깡패처럼 믿겠다라는 거예요. 사실 믿겠다는 이야기는 여기에 없어요. 그렇지만 믿겠다라는 이야기가 여기는 분명히 있습니다. 8절부터 보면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게요, 수하에 든 사람이라는 것은 군사적인 용어로 표현하면 지휘관이 있는데 나는 누구의 지휘를 받을 그런 위치에 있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들, 대통령은 모든 우리나라의 행정, 군사, 정치 모든 것에 대한 지휘와 통솔권이 있잖아요. 그래서 지휘권이 있는 거예요. 지휘권이 있으니까 어떻습니까? 지휘를 내리면 어떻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그 지휘권 아래에, 권세 아래에 어떻습니까? 무조건 복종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병원에 가면 또는 기업이나 이런 데 보면 통제구역 있죠. 통제구역은 어떤 구역이에요? 아무나 못 들어가는 구역이죠. 권한이 있는 사람만 들어가는 거예요. 관계자 외에는 들어갈 수 없다. 이 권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권한이 있고 없고. 그러니까 나도 누구의 권한 속에 있다는 거예요. 누구의 지혜 통치 아래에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도 병사가 있는데 그 병사를 통치할 뭐가 있다고요? 권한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권한이라는 것이 어느 정도까지 중요하냐면 7절 하반절에 보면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내가 가지고 있는 권한이 있고 또 위에 내 상관이 있는 권한인데 상관이 말만 하면 어떻습니까? 야, 이리 와! 이러면 어떻습니까? 네! 하고 쫓아가잖아요. 안 오면 어떻게 됩니까? 그 권한에 반기를 들은 거잖아요. 그러면 뭐 당장 뭐 총을 쏴 죽여버리든지 군사가 만약에 전시 상황 같으면 총을 쏴 죽여도 아무 소리 못해요. 저리 가! 이러면 어떻습니까? 네! 하고 가잖아요. 그렇죠? 또 이것 해! 그러면 어떻습니까? 무조건 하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옳고 그름을 따집니까? 안 따집니까?
안 따지죠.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갑자기 그러니까 제가 회개가 되네요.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상병이었습니다. 오늘 내가 어머니에게, 어머니가 너무 보고 싶어서 어머니에게 편지를 적었죠. 근데 그날따라 점호차관상 부모님에게 편지 쓰기. 그래서 나 어머니, 어제 편지를 적었죠. 그래서 오늘 또 적으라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아니 나는 어머니한테 어제 적었는데 오늘 또 적으면 형식적으로 적는 거 아니야? 난 부모님에게 형식적으로 대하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난 안 했죠. 안 적었더니 그날 점호 담당하는 일직사령이 와가지고 편지를 다 내놓으라고 하는데 내 혼자만 안 낸 거예요. <laughs> 너는 왜 안 냈느냐 그러니까 나는 어제 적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안 적었어요. 열받아가지고 그냥 나가더라고요. 난리 났습니다. 막 내 위에 바로 고참이 내 두드려 패는데 정신이 없어요. 막. 그리고는 뭐 창고에 끌고 가가지고 뭐 니하고 내하고 계급장 떼고 다이다이 까자 막 이런 데까지 되죠. 하도 맞아 놓으니까 한쪽 귀가 나가버렸어요. 훈련소 시절에 오른쪽 귀 나가버리고 군대에 가서 상병 시절에 왼쪽 귀 나가요. 지금 오늘 이 말씀 보니까 옳고 그름을 따진 거예요. 제가 그 당시에는. <laughs> 옳고 그름을 따지면 돼요, 안 돼요? 군대에서는 안 되는 거죠. 뭐 부모님한테 정말 그랬으면 어머니 어제 편지를 적었는데 오늘 점호차관상이 또 부모님에게 안부 편지를 적으라고 해서 이렇게 적은 거예요. 잘 지내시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제 마음이 속아지가 그렇게 없는 거예요. <laughs> 속아지가 진짜. 옳고 그러면 어때요? 따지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백부장은 옳고 그름을 따지지 않겠다는 거예요. 말씀만 하면 무조건 복종하는 것이 군사다는 거예요. 위에 지휘관이 있고 위에 상관이 있고 주인이 있으면 무조건 말하면 나는 그냥 따를 수밖에 없는 존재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지금 이 일들이 그냥 군대의 일도 아니고 병을 고치는 일이잖아요. 예수의 소문을 들어보니까 예수는 귀신도 쫓아낸대요. 병든 자도 고친댄대요. 큰 이적과 기사를 행한다는 거예요. 이거는 신적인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신적인 일에는 주인이 말만 하면 무조건 무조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나도 남의 수하에 있다, 또 나도 아래에 병사가 있단 말은 주님을 그렇게 인정하겠다는 거예요. 주님을 상관으로 인정하겠다는 거예요. 특히 영적인 일에 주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겠다는 거예요. 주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겠다는, 주인으로 믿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에 보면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갔어요. 근데 갑자기 큰 파도가 있고 놀이 일고 막 물결이 배를 덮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셨죠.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여러분들 딱 이 말씀을 보면 무서워하기 때문에 믿음이 없다, 이렇게 그냥 액면 그대로 생각하잖아요. 근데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보는데 이 마태복음의 조금 전에 그 내용은 무서워해서 믿음이 적은 자들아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예수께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었는데 그것이 잔잔하게 되었어요. 그러자 그 사람들, 그 제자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지금 이때까지는 예수님이 바람과 바다도 잠잠하게 할 수 있는 그 권세, 권한, 지휘권, 이걸 가지고 있는 것을 제자들이 알았던 것이에요? 몰랐던 것이에요? 몰랐던 것이에요. 그런데 이제 보니까 이런 지휘권을 가지고 있다는 그 사실이 너무 놀라운 거예요. 그러니까 바람과 바다를 잔잔하기 전에 무서워하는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믿음이 적은 자들아, 작은 자들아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어떠한 통치권, 어떠한 지휘권, 어떠한 권세를 가지고 있는 것을 이들이 몰랐다는 것이에요. 그것을 믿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이 없다는 것이죠. 단순히 무서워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마귀는 우리에게 모든 절망과 무서움을 줍니다. 그러나 우리의 생각 속에 이 절망과 무서움 속에서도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그 권세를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 이런 믿음이 순식간에 백부장의 생각과 마음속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이거는 단 일순간의 사건으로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이거는 분명히 어떤 배경이 있을 수 있겠죠. 구약 성경에 보면 북이스라엘의 여호람 왕 때에 아람에는 이 나아만이라는 큰 장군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나아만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포로로 끌고 갔죠. 한 소녀가 있었습니다. 우리 주인이 나아만이 문둥병이 걸렸는데 우리 나라에 가면 선지자가 있는데 그 선지자한테 찾아가면 나을 것인데, 나을 것인데. 그 말을 듣고 부인이 나아만에게 이야기하고 나아만은 아람의 왕에게 이야기를 하죠. 왕이 편지를 써서 우리 사령관 나아만을 보낼 테니까 고쳐달라. 북이스라엘의 여호람 왕이 내가 하나님이냐? 왜 나에게 고쳐달라고 하느냐? 이건 틀림없이 전쟁을 일으키기 위한 어떤 계책이다. 못을 찍고 난리 났죠.
엘리사가 그 소식을 듣고 여호람 왕에게 그 나아만을 보내라고 하였습니다. 나아만에게 엘리사가 딱 한마디만 했죠. 무슨 말을 했습니까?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나아만이 굉장히 화가 났습니다. 가면서 하는 말이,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 서서 그의 하나님 야훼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노라. 어디서 보긴 봤는가 봐요. 듣기는 들었나 봐요. 야훼라는 또는 그들이 믿는 신은 이 누가 병이 들렸다면 이 병 위에 병든 사람에게 손을 그 위에 뭐 대든지 흔들어서 병을 고치는 거 보기도 봤나 봐요. 아, 교회 가면은 목사가 와서 환자 위에 손을 올리고 예수 이름으로 명하니 사탄 마귀야 물러가라, 병마야 물러가라, 막 그런 거 보긴 봤는가 봐요. 그래서 나아만이 하는 말이 내 생각에는, 여기서 나아만의 고질적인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내 생각에는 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내 생각이 이처럼 위험한 것입니다. 내 생각에는, 내 생각에는. 그래서 내 생각에는 했던 그 나아만이 뭐라고 하냐면, 다메섹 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나아만은 엘리사가 요단강에 가서 몸을 씻으라고 했는데 정말 몸을 씻으라고 생각했는가 봐요. 그런데 요단강보다 더 깨끗한 강이 우리나라에 가면 있는데 그 강에 가서 차라리 몸을 씻으면 더 깨끗하게 되지. 나아만이 요단강에 가서 몸을 씻으라는 것은 말 그대로 몸을 씻으라는 뜻이겠어요? 나아만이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않겠느냐, 우리나라에 가면. 엘리사가 씻으라는 것은 몸을 씻으라고 했지만 실제로 몸을 씻으라는 게 아니에요. 네 생각을 씻으라는 거예요. 내 생각에는, 내 생각에는 이라는 그 생각을 씻으라는 거예요. 종들이 와서 하는 말이, 아니 이거보다 더 큰 일을 행하라면 하지 않겠느냐고. 몸을 씻으라는데 비록 요단강 물이 흙탕물일지라도 그건 무슨 어려운 일이겠느냐. 나아만이 그 말을 듣고 요단강에 한 번 들어가고 두 번 들어가고 7번 들어갈 동안에 생각을 씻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 번 들어갔는데, 아니 이거 뭐 깨끗해, 나는 몸 깨끗한데 또 들어갔어요. 그래 또 씻어보지. 7번이야? 한 번, 두 번, 세 번, 7번. 7번을 하는 동안에 뭐가 됐어요? 생각과 마음이 변화된 거예요. 마음이 씻긴 거예요.
마음이 씻기니까 갑자기 돌아와서 요단강에 7번 몸을 담가서 몸이 깨끗하게 된 것이 아닙니다. 마음을 씻었더니, 생각을 씻었더니 몸이 깨끗하게 된 거예요. 오늘 이 백부장의 하인이 고침받는데, 백부장의 하인을 고침받는 것은 반드시 예수님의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하인이 고침받기 전에 뭐가 필요해요? 마음의 변화가 필요한 거예요. 생각의 변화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는 무조건 하나님께서 뭘 행해달라고, 이적과 기사를 행해달라고 수도 없이 많이 기도를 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를 하지만 정작 우리의 생각은 안 씻는다는 거예요. 그냥 열심만 있는 거예요. 생각을 씻어야 된다. 마음을 씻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나아만의 생각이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내 생각은 일단 버리자는 것이. 내 생각을 버렸더니 점점 점점 내 생각을 놓았더니 내 아집과 내 고집을 내려놓았더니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분명히 터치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되고 열왕기하 5장 15절에 보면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 돌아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나아만이 와서 야, 내 병 고침받았다 막 자랑하고 신나 있습니까? 지금 그런 말을 하는 거 아니에요. 엘리사에게 와서 온 천하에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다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한 사실 아닙니까? 고침받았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내 마음이 씻겼더니, 내 마음이 고침받았더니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야훼를 깨닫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오늘 이 백부장이 어쩌면 그랬을 것 같아요. 또 생각하고 내 장로들을 보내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갑자기 예수님은 나의 성전이다. 나의 주인이다. 권세와 권한을 가진 지휘권을 가진 참된 하늘의 주인이다. 라는 사실이 그의 마음속에 불현듯 들어오기 시작하고 하나님이 그의 심령을 터치하기 시작하고, 그래서 오늘 본문 7장 7절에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이 알았나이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심령 속에 주시는 은혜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 9절에 보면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 나아만의 생각을 들으시고 말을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여러분, 돌이키사는 무슨 뜻이에요?
내가 잘못 읽었어요? 예수께서 <laughs> 7절, 누가복음 7장 9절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여기서 돌이키사라고 되어 있잖아요. 돌이키사라는 것은 어떤 뜻이에요? 가던 길을 돌이키셨다. 예수님도 이만한 믿음은 절대 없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그러면 고침받는 거지. 두말하면 잔소리지. 갈 필요도 없어. 하면서 예수께서도 그냥 가던 길을 그냥 돌이켜 가는 거예요. 이런 경우가 있습니까? 예수님이 고치러 왔다가 그 집에 이제 안 가도 된다는 거예요. 돌이킨다. 오늘 여러분들이 혹 목사님을 또는 누구에게 능력 있는 사람에게 안수받아서 기도받아서 무슨 문제를 고침받고 해결받기를 원합니까? 그것을 받기 전에 마음을 씻으세요. 변화시키세요. 그러면 누가 와서 기도해 주기 전에, 누가 기도도 하기 전에 이미 먼저 예수께서 돌이키사 가서 이건 기도 안 해도 되는 거야. 이건 문제 해결된 거야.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정작 이 백부장이 예수님에게 나아가지도 못할 그런 자격이 없는 것을 알았던 그 사람은 무엇을 통하여 예수님에게 이와 같은 권세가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까? 7절 하반절에 보면 말씀만 하사. 이 말씀만 하사. 자기 경험을 생각하니까 내 경험에는 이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그 자기 경험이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무조건 된다라는 마음의 확신과 믿음이 생긴 거예요. 자격이 없지만, 영접할 자격이 없지만 이미 그의 마음속에 믿음이 생긴 거예요. 아까 그 깡패, 예수님을 영접할 자격은 없지만 이미 그의 마음속에 믿음이 생긴 거예요. 말씀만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깡패가 제보고 다음에 오면 꼭 성경책 갖다 달라고 했어요. 목사가 빈손으로 왔냐고. 여러분들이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제보고 목사님 오늘 빈손으로 왔어요? 그럼 제가 뭘 갖다 드려야 돼요? 그래. 목사가 올 때는 성경책을 들고 와야죠. 그래서 제가 그 다음에 꼭 성경책 갖다 주겠다고 약속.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그분이 다른 병원으로 옮겼는데 물어 물어 찾아서 그분에게 성경책을 드리고 약속을 지켜서 성경책을 드렸어요. 왜 이런 제가 말씀을 하냐면 하나님 우리에게 지금도 여전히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고치시고 변화시키기를 원하십니다. 말씀으로 우리 내면을 변화시키지 않으면요, 그것을 가지고 변화되지 않으면요, 아무리 이적과 기사를 행한다고 해서 우리 마음이 씻겨지거나 변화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말씀이 들어오지 않아요? 말씀의 은혜가 들어오지 않아요? 말씀이 내 속에 꿀송이처럼 달지 않습니까? 그러면 주님 앞에 말씀으로 내 심령을 씻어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내 심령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간절히 하셔야 됩니다. 그 지경과 단계에 들어가면 오늘 이와 같은 칭찬받는 믿음, 기적과 이사가 나타나는 믿음, 나아만과 같은 믿음, 백부장과 같은 믿음이 되어서 더 이상 예수님이 올 필요도 없어요. 예수께서 돌이키사 가시면서 또 종들은 백부장의 집에 가보니까 이미 그 종이 나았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에요. 이게 하나님의 기적과 이사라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저와 여러분들 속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와 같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길 원하십니다. 그러나 그 먼저 전에 이 말씀을 통하여 요단강에 7번 담그라고 하면 두말하지 마세요. 산소리 하지 마시고 이것은 아닌데요 라고 하지도 말고 대꾸도 하지 말고, 제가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설교하거나 또한 말씀을 읽는데 여러분들 심령에 다가오는 것이 있으면 그냥 무조건 100% 순종하세요. 그러면 깨끗하게 씻김 받아 이적과 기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